따라서 두 번째로 지목하실 우리 안철수 후보를 여러분 큰 박수로 앞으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. 네, 두 번째 토론은 내일 어, 오후 다섯 시 삼십 분에 채널 A를 통해서 역시 어, 채널 A 주관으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. 안철수 후보님 준비되셨습니까?
예.
네, 자 그러면 안철수 후보님 선택해 주십시오.
저는 김문수 후보님 지목하겠습니다.
네, 김 후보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 네, 현재까지의 최고 인기남은 김문수. 안 후보님 어떤 이유로 선택하셨습니까?
아, 지난번 일 차 토론 때 그 시간이 너무 짧았습니다. 그래서 미처 물어보지 못하고 어, 두 번 다 중간에 그 질문들이 다 끊겼습니다. 그래서 그걸 어, 제대로 좀 완성하고, 그리고 또 김문수 후보님이 가지신 이런 곧은 생각들 어, 국민들께도 알려드릴 어, 그런 필요가 있다, 이렇게 생각해서 김문수 후보님 지목했습니다.
어, 네. 그때 그 제 기억에 에이아이를 집중 질문하셨는데 김 후보님 그 뒤에 에이아이 공부 좀 더 하셨습니까?
예, 아이에이 공부 지금부터 많이 하도록 하고 또 그날 토론에서도 안철수 후보님께 많이 배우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아, 공통 질문입니다. 안 후보님, 김문수 후보의 제일 큰 장점과 강점 무엇인가요?
김문수 후보님은 어, 제가 만나본 정치인들 중에서 가장 정직하고 곧은 분입니다. 어, 정말 배울 점이 많은 선배님이라고 저는 항상 생각해오고 있습니다.
네, 김 후보님이 보시는 안 후보님의 장점은?
뭐 안철수 후보님은 어, 의사인데도 불구하고 의사를 안 하시고 또 안랩을 창설하시고 또 안랩을 안 하시고 또 정치도 하세요. <laughs> 그래서 정말 참 저는 한 개도 못 하는데 이렇게 제가 못하는 거 여러 개를 다 계속 하고 계시는데 앞으로 또 무엇을 더 하실까 그런 점에서 아주 기대가 크고 대한민국의 아주 어 정말 훌륭한 기업가고 또 과학자고 의사로서 모든 것들을 이 병을 다 고쳐주시기를 바랍니다. <laughs>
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두 분도 똑같이 그 사진 촬영 포즈, 어, 손을 맞잡으시고요.
예, 예.
이렇게 손 드시는 포즈도 한번 이렇게, 이렇게 하겠습니다.
이렇게 할까요?
네, 네, 네. <laughs> 손을 잡으시고, 네, 손을
아, 이렇게.
아, 예, 예.
잡으시고.
자, 화이팅!
아까 첫 번째 조는 포옹도 하셨거든요. 포옹도. 뭐 원하시면. 네.
아, 예, 고생하셨습니다. <laughs>
네, 고맙습니다. 두 번째 토론의 상대가 결정됐습니다. 이 두 분은 내일 다섯 시 삼십 분에 토론을 하시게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세 번째.